유익한 환경 정보만 쏙쏙 골라 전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강혜라입니다. 올해부터 월간 환경부가 주간 환경부로 돌아왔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알찬 정보를 모아 모아 여러분들께 로켓 배송해드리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영상 속 이벤트도 잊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주세요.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처음으로 시행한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. 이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는 미세먼지가 많은 시기에 평소보다 강화된 배출 저감 조치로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는 정책인데요. 수도권 및 육 대 특광역시 대상 공공부문 차량 이부제, 서울 사대문안 오 등급차 운행 제한, 관급공사장 노후건설 기계 사용 제한 등 미세먼지 배출을 줄이기 위한 다각적인 시책을 추진했는데요. 그 결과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대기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. 계절관리제 기간 전국 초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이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지난해에 비해 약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고요. 좋음 일수는 두 배 이상 증가, 나쁨 일수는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무엇보다 고농도 일수가 팔십구 퍼센트나 줄었다는 사실. 환경부는 국가미세먼지 정보센터, 국립환경과학원과 함께 이 계절관리제 기간 동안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준 코로나십구, 국외 미세먼지, 기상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다 세밀한 계절관리제의 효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 코로나십구 등 어려움 속에서도 미세먼지 줄이기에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, 산업계, 지자체 등 공공부문 종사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드립니다. 사월 이십이일은 지구의 날입니다. 이 지구의 날이 지정된 지 벌써 오십 주년이 됐는데요. 환경부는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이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온라인을 중심으로 증강현실 기술을 적용한 에스오에스 기후행동 공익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 올해의 주제는 에스오에스 기후행동, 나의 지구를 구해줘인데요. 이 지구가 보내는 구조신호에 응답해서 온실가스를 줄이는 기후행동을 지금 바로 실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 오후 여덟 시부터는 십 분간 건물 조명을 끄는 소등 행사도 전국적으로 동시에 진행될 예정인데요. 여러분도 내일 저녁 여덟 시 잠시만 집안의 모든 조명을 끄고 참여해주세요. 이 밖에도 일상에서 온실가스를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종이컵 대신 텀블러 쓰기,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, 대중교통 이용하기, 냉장고 육십 퍼센트만 채우기, 안 쓰는 플러그 뽑기, 냉난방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조절하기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. 아, 참 모바일로 종이 없는 영수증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소소해서 잊고 지내는 것들이 참 많은데요. 작은 실천이 모여 더 나은 지구를 만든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
주간환경부 시작 기념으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전하는 사랑의 이벤트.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미세먼지 고농도 예상 시기에 평소보다 강화된 배출 저감과 국민의 보호를 위해 시행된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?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답하실 수 있을 텐데요. 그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. 그럼 우리는 더 건강하고 유익한 환경 정보로 다음 주에 꼭 다시 만나요. 안녕!